학교를 다닐 때도 직장을 다닐 때도 저는 굉장한 인싸였어요. 퇴사를 할 때도 그동안 다져놓은 저의 인간관계 덕에 퇴사하는 그날까지 하루도 빼놓지 않고 회식을 달렸거든요. 제가 원했던 인싸의 삶이었고 그것을 행복하게 만끽하며 살아왔다고 생각했는데 이상하게 엄청 지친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갑자기 제 인생을 고독하게 만들고 싶었어요. 처음으로 혼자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열심히 고독을 다짐해 봤지만 그렇게 오래 가진 못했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저는 또 무리에 속해 있고 사람들 속에 끼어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제 인생에도 변화가 찾아옵니다. 바로 자영업. 자영업으로 인해 인간관계에 변화가 생기게 된 이유는 크게 두 가지예요. 물리적 시간의 부족, 심리적 거리감. 장사를 시작하고는 누구를 만나기 위해 시간을 내기가 힘들어졌어요. 밤늦게까지 일을 하니까 일하는 날은 어디 나가는 건 꿈도 못 꿨고요. 하루 쉬게 되어도 내 몸 추스리기에도 역부족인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심리적으로도 다른 사람들과 멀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제가 관계를 맺고 살아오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자영업을 하는 사람은 없었거든요. 학교와 회사를 통해서 인연을 맺고 살아온 사람들이 다 비슷한 상황과 환경 속에 살아가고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어요. 그렇게 제가 속한 집단과 무리들 속에서 이제 저는 완전한 비주류가 된 거예요. 그런데 자영업 1년차 때는 시간과 체력을 무리하게 사용해 가면서도 꾸역꾸역 관계를 유지하려고 했었어요. 시간을 낼 수 없으니까 더 밖으로 나가고 싶고 사람들 속에서 살아가던 내가 그립고 그렇더라고요. 결국 물리적인 한계에 부딪혔어요. 어쩔 수 없이 많은 것을 내려놓고 나의 상황을 받아들이기로 했어요.
제가 이런 상황을 못 견뎌낼 줄 알았어요. 아싸로 사는 것을 말이죠. 근데 이것 보세요. 지금은 가게를 그만두고 시간이 넘쳐나는데도 인싸력이 회복되지 않고 있어요. 제가 크게 회복시킬 마음이 없나 봐요. 자영업을 하면서 인간관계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뀌어버렸어요. 이전에는 정말 모든 모임이 저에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했고 제 인생의 중요한 부분들이라 여겼어요. 그런데 자영업이라는 상황 속에서 그런 생각도 서서히 변하기 시작했어요. 내 시간의 소중함을 절실히 느끼게 된 거예요. 정말 설레이는 관계가 아니면 크게 의미를 두고 싶지 않아졌어요. 나를 미심쩍게 하고 헷갈리게 하고 불편한 감정이 들게 하는 관계라면 더 이상은 이어나가고 싶지 않아진 거예요. 주변에 사람이 정말 많아도 외로움을 느낄 수 있고 오히려 더 큰 결핍을 느끼게 될 때가 있어요. 저도 그런 감정을 느껴봤고 공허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런 관계들을 유지하기 위해 제 감정을 소모해왔더라고요. 제가 유지하려고 애써온 인간관계가 저에게는 용량 초과였던 거예요. 사실 처음엔 제 선택이 아닌 자영업으로 인한 어쩔 수 없는 인간관계의 단절이었죠. 그런데 그것을 계기로 제가 완전히 다른 인식을 가지게 된 거예요. 자영업을 하면서 제가 가진 시간의 소중함을 절실하게 느끼게 되었고, 앞으로는 다른 사람이 아닌 나 자신에게 더 많은 시간을 내어주면서 살아가야겠다 생각한 거죠. 자영업이 주는 시간과 공간의 제약 속에서 아무런 방해 없이 할 수 있는 것은 나 자신에 대해 생각하고 집중하는 일이었어요. 그 시간들이 저에게는 인간관계의 중심을 잡아가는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해요. 나 자신에 대해 많은 생각을 하고 나 자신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인간관계에서 우선이 되어야 한다고 느꼈어요. 집에 머무는 시간이 지나가고 나면 아마 다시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또 새로운 관계들을 맺으며 살아가게 될 거예요. 제가 완전히 혼자 살아가길 원하지 않는다면 말이죠. 하지만 그 모습이 과거의 저와 같은 모습은 아닐 거라 생각해요. 외로움을 피하기 위해서, 소외되지 않기 위해서 감정과 시간을 소비하며 끼워 맞춰가는 관계는 더 이상 없을 거고요.
내게 설레임을 주고 내가 설레임을 줄 수 있는 소중한 관계들을 더 잘 지켜나가고 싶어요.